사 번. 자, 진공 콘크리트의 특징을 옳지 않은 거. 진공 콘크리트는 뭡니까? 어, 콘크리트를 이렇게 타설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타설을 했어. 음. 지금 이게 지금 단면으로 이렇게 쭉 타설했어. 이렇게 타설을. 타설을 했는데 우리는 이 콘크리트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물하고 시멘트하고 골재, 샌드, 그리고 물, 대표적인 재료가, 그리고 혼화제, 혼화제, 그죠? Admixture agent, 그죠? 혼화제, 혼화제, 그죠? 이렇게 있는데 문제는 항상 콘크리트에서는 이 물이란 문제예요. 물이, 물이. 이 물이 많으면은 물론 시공하기는 좋아요. 근데 균열도 많이 나고 건조수축 많이 발생을 하고요. 여름철 말고 겨울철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물 때문에 동해가 입죠. 음, 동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을 제거를 할 거야. 제거를. 그래서 진공 매트가 있습니다. 진공 매트. 진공 매트를 이렇게 쭉 가지고 깔아놓고 여기다 vacuum 펌프를 딱 대놓습니다. 그리고 펌프로 물을 뽑아버려요. 그죠? 그리고 쭉 가면서 한번 뽑고, 쭉 가면서 한번 뽑고, 이렇게. 가지고 대부분 토목에서 많이 써요. 토목 어디에서? 도로 현장에서. 이때 많이 씁니다. 가지고 이 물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해를, 초기 동해를 방지하는 겁니다. 음. 물론 균열도 저감되겠죠. 건조 수축 저감됩니다. 그죠? 음. 이게 우리는 진공 콘크리트예요. 진공 콘크리트. 다시 말하면 잉여수를 제거한다는 거예요. 잉여수를. 잉여수를 제거해가지고 콘크리트의 수밀성을 향상시키는 공법. 향상시키는 공법. 진공 콘크리트. 주로 토목에서 많이 쓰는데 특히 한중 콘크리트에서 많이 씁니다. 한중에서. 왜? 초기 동해가 너무 무섭거든요. 물 때문에. 한중 콘크리트에서는 물 결합제 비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왜 그래요? 한중에서는 동결을 발, 발생하면 안 되니까 초기 동해를 방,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멘트량을 많이 줍니다. 시멘트량이 많아지면은 그만큼 수화 활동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물량도 많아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물 결합제 비가 이렇게 많아져요. 건축에서 한중을 쓴다고 하게 되면은 시멘트 양을 보통 삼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을 입방미터당 이상을 주어, 주는 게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시멘트량이 많아지니까 물량이 많아지더라. 물량이 많아지니까 초기 동해가 우려된다. 그래서 타설할 때만 빼놓고 타설 후에는 이 물을 제거하자. 특히 잉여수를.
그래서 수밀성이라든지 동해를 방지를 하겠다. 어디에서? 한정 콘크리트에서. 이게 진공 콘크리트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보기를 보면은 특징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죠. 건조 수축의 저감 좋아요. 동결 방지 목적 사용된다. 일반 콘크리트 비해 내구성이 개선되겠죠. 그죠? 장기 강도는 크나 초기 강도는 매우 작은 편이다. 아니에요. 반대예요. 장기 강도도 좋고요. 초기 강도도 좋습니다. 얘는. 둘 다 좋아요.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어. 틀렸고. 콘크리트가 경화하기 전에 진공 매트, 이게 진공 매트라 했죠. 매트를 설치를 해가지고 콘크리트 중에 수분과 공기를 흡수하는 공법이다. 이게 진공 콘크리트의 정의를 설명을 해놨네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 몇 번? 삼 번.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초기 강도 좋습니다. 그렇죠? 초기 강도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이 초기 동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빨리 오 메가파스칼 이상을 강도를 확보를 해야 돼요. 그러면 초동해가 발생 안 하니까. 자, 다음 중 철근 이음 방법이 아닌 것. 빈이음, 겹친이음, 기계적 이음, 용접 이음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 겹침 이음은 말 그대로 철근을 이렇게 겹이음 해가지고 결속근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를 묶을 때 다음 철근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이걸 한 곳에 묶어버리면, 묶어버리면 피복도 안 나올 뿐더러 여기에 철근이 너무 과투입돼 있어요. 과투입돼 있고 여기가 항상 취약 부위고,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격에서 묶어줘야 된다. 이게 우리는 겹이음이라고 하는 거고, 이 기계적 이음에는, 기계적 이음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슬리브, 압착, 슬리브 조인트 이음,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나사 이음도 있죠. 많이 쓰는 거. 뭐 캐드 웨ಲ್딩 뭐 많이 있는데 그건 잘 안 쓰고요. 예, 슬리브라든지 나사 이음 뭐 이런 것들 많이 씁니다. 그죠? 그 용접 이음은 이제 말 그대로 철근의 원자 간에 접합을 해가지고 원자 간에 접합을 해서 이음하는 방식, 원자 간 접합해서 이음하는 방식 매우 좋겠지. 근데 불을 쓴다는 것 자체가 좀 위험하고요. 이걸 조금 더 강화시킨 게 뭡니까? 가스 압접이 되는 거죠. 가스 압접. 근데 빈 이음은 뭡니까? 빈 이음은 나무를 이렇게 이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빈 이음. 업빛 이음도 있죠. 업빛 이음. 뭐 이렇게 업빛 이음. 그죠? 이건 목공사에서 쓰는 거죠. 목공사에서. 그래서 빈 이음을 고르시면 됩니다. 콘크리트가 시일이 경과함에 따라서 공기 중에 탄산가스 작용을 받아 수산화 칼슘이 서서히 탄산칼슘으로 되면서 알칼리성을 잃어가는 현상. 알칼리성을 잃어가면 뭡니까? 중성이죠.
중성에다 가속화되면 뭡니까? 탄산이에요. 그럼 뭐예요, 답은? 탄산화 반응입니다. 그죠? 이렇게 찾, 찾아야 됩니다. 자, 근데 탄산화 방식의, 탄, 탄산화 반응의 메커니즘을 보면은 우리가 씨에이오, 음, 석회석, 물하고 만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래가지고 수산화 칼슘이에요. 그죠? 수산화 칼슘이 형성된다고 했어요. 근데 얘가 피에이치가 십이 내지 십삼, 십사까지만 이렇게 하고 강알칼리입니다. 강알칼리. 강알칼리인데 얘가 크랙이 발생해요. 건조수축. 그죠? 크랙이 발생해가지고 씨오투가 들어갑니다. 그 사이사이에. 그럼 어떻게 돼? 씨에이, 씨오쓰리가 형성이 되고 탄산 칼슘이죠? 물이 형성이 나와요. 물이 남아버려요. 물이. 또 물이 증발하죠. 그럼 또 뭐야? 수축. 그죠? 이 물이 증발하면서 수축하는 게 무슨 균열? 이게 탄산화 균열이에요. 그리고 탄산화 균열은 보통 한 삼 년 내지 오 년, 그 오 년 이상, 예, 오 년 이상에 대해서 이제 좀 장기적으로 발생하는 균열입니다, 이게. 근데 얘가 피에이치가 십, 십일, 뭐 이거밖에 안 됩니다. 이게 중성입니다, 이거. 그래가지고 옛날에 이걸 중성화 반응이라고 했는데 현재는 탄산화 반응이랍니다. 왜? 알칼리성이 탄산화 되는 거야. 탄산화가 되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철근의 부동태 피막이 파괴되는 거야. 그때부터. 피막이 나가버리죠. 이게 파괴가 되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철근 부식이에요. 무조건 그때는. 그죠? 이 강알하고 철근이 강산이에요. 이 내지 사밖에 안 되는. 이게 강산입니다. 철근이. 이 두 개가 만나가지고 만드는 게 산화피막이에요. 산화피막. 산화피막인데 이게 피막이 다시 말하면 이 부동태 피막이라는 거야. 두께가 이십 옹스트롱 정도 돼요. 되는데 얘가 철근 부식을 막아주는데 이게 깨져버려요. 이게 중성화 반응. 그러니까 탄산화 균열이 발생하는 것도 이제 구조체가 내구성을 상실해 간다 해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그런 반응 메커니즘이에요. 아시겠죠? 탄산화. 자, 알칼리 골재 반응은 뭐예요? 어, 골재의 알칼리 성분과 시멘트의 수산화 칼슘 용액이 만나가지고 어떻게? 골재가 팽창하는 현상. 백화 현상은 이 탄산화, 이런 탄산화 반응이 발생하는데 어디에서? 줄눈에서 대부분. 그죠? creep 현상이란 건 뭐 시간 변화, 시간 경과에 따라서 하중 변화 없이 변형이 증가되는 현상, 뭐 그죠? creep 현상. 슬라이딩 폼. 이 슬라이딩 폼은 거푸집 문제예요. 슬라이딩 폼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슬라이딩 폼은 이렇게 단면 변화가 없는 구조물, 다시 말하면 굴뚝, 뭐 이런 것들이죠. 음. 근데 굴뚝이란 거는 사실 거의 좀 특수건축에 해당되고요.
어떤 거냐면 초고층에서 코어, 코어는 항상 중앙에 있어요. 이렇게 코어가. 코어가 중앙에 있고 여기에서 이제 철골 보들이 이렇게 달라붙죠. 이렇게. 이렇게 달라붙죠. 네 방향으로 이렇게 달라붙고 여기 위를 이제 데크를 판개해 가지고 시공을 하죠. 그죠? 근데 어차피 이거는 좀 건너뛰고, 이 코어를 형성할 때 여기가 먼저 코어가 먼저 쑥 올라간단 말이죠. 그게 우리는 코어 선행 공법인데, 코어 선행한, 코어가 먼저 올라가는 코어 선행 공법인데, 이때 여기에는 거푸집을 짜야 돼요. 거푸집을. 그때 우리 대부분 이제 에이씨에스 폼을 이제 많이 시공을 하는데, 예, 뭐 똑같아요. 슬라이딩 폼도 연속적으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연속적으로 쭉 이렇게 쭉. 근데 슬라이딩 폼의 특징은 일단 첫 번째 단면 변화가 없어야 돼요. 그죠? 단면이 일정해야 돼요. 단면이 일정하고, 이거 연속 거푸집입니다. 그죠? 연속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음이 없어요. 조인트가 없어요. 음. 물론 조인트는 발생할, 수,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왜? 뭐 콘크리트의 품질을 화, 그, 확인하기 위해서 밤에는 공사를 못 하지 않습니까? 뭐 장비 어떤 뭐 그런 것들, 자재 조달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연속적으로 시공할 수는 없겠지만 이론적으로는 연속적으로 시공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공기 당연히 세이브 되겠죠. 그죠? 발판 필요 없습니다. 가설이 필요 없어요. 일체형이에요. 얘네들은. 그죠? 가설이 필요 없어. 그래가지고 특히 뭐 굴뚝이라고 했을 때 폼이 이게 딱 달라붙죠. 이렇게 달라붙고 그 옆에 이제 케이지가 딱 달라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사람이 이게 서가지고 공사를 하겠죠. 음. 그런 어떤 슬라이딩 폼. 근데 이거를 좀 비슷한 게 슬립 폼이 하나 나오죠. 슬립 폼. 얘는 단면이 변화한다는 거. 그것만 다르지 다 똑같아. 아시겠죠? 자, 옳지 않은 거. 공기단축 가능하다겠죠. 내외부 비계 빌판이 일체형인 거. 비계 발판이. 콘크리트 일체성을 확보하기가 너무 좋아, 좋다는 거야. 틀렸고. 사일로 공사, 이런 굴뚝 많이 이용된다. 삼 번 고르시면 됩니다.